준기 씨 하면은 사극 이미지가 굉장히 좀 강렬하죠. 뭐 이건 뭐 얘기 안 할 수가 없지만 이제 대한민국 최초로 천만 관객을 동원한 사극 영화 왕의 남자.
아.
뭐 그야말로 이 말이 딱 맞죠. 혜성같이 등장했습니다.
진짜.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어? 아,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공길이라 하옵니다.
저랑 건드리지. 어? 니까짓 게 가만히 있어봐.
어찌 왕의 손에 천한 놈의 피를 묻히려 하십니까? 너는 죽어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프냐?
이 당시에 영화편을 사려고 영화관 밖으로 줄을 서는.
직접 영화관에 가서.
멀티플렉스 영화관이 많지 않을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 옛날 사람 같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근데
<laughs>
이거는 본인이 있었던 일을 우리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네네.
예. 이 당시에 한 영화를 여러 번 보는 게 N차 관람이라는 문화를 아, 이 영화가 만들어내기도 했고 마흔다섯 번을 보신 분이 계세요.
아,
그래서 뭐 신문 기사도 진짜 나기도 했었고 왕의 남자가 N차 관람의 시초 아니냐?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왜 특별히 이 영화가 N차 관람이 이렇게 좀 많았던 걸까요?
글쎄요. 근데 뭐 많은 분들이 그 영화가 갖고 있는 메시지나 여운에 좀 많이 빠지셨던 것 같고 그걸 계속 이제 삶에 있어서 의미에 한번 빗대어서 생각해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 당시에 왕의 남자가 어떤 N차 관람의 시선이 있었냐면 공길이 바라본 시대,
맞아.
아, 있었어요.
감우성 씨가 바라본 시대, 왕이 바라본 시대, 그걸로 따로 보면 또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 당시에 공길 역할이 삼천 대 일의 경쟁률을 우리 그 이준기 씨가
와,
음, 맞아요.
뚫고 이거 소화한다고 고생 무지하게 하셨다고 그래요.
고생이랄 게 없고 무조건 따야 할 때예요. 그거는 신인에게는 너무너무 큰 기회고 연극이라고 연극계에서 너무 훌륭한 작품인데 거기에 공길이라고 하면 연극에서는 주인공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신인 입장에서는 이, 이 이상의 기회는 없다. 이거는 목숨을 걸어야 된다. 그렇지만 영혼을 팔 수 있다면 영혼이라도 팔아야 된다. 어, 정말 인생을 바꿔준 계기가 된 거죠, 왕의 남자는. 제가 알기로는 마지막에 두세 분 안에서 네, 네, 고민에 고민을
결정이 난 거군요. 그 뭐 좀 이렇게 오디션을 보다 보면은 좀 인상적인 말, 아 왠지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나? 뭐 이런 뭐 사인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선배님들 대부분이 정말 냉철하게 보셨고 너무 중요한 캐릭터라는 걸 아셨기 때문에 뭐 정말 앞에서 뭘 하셔도 웃지도 않으시고 특히 감우성 선배님은 정말 같이 해야 되는 캐릭터니까 정말 엄격하게 엄하게 아 그러면 내가 연기는 어차피 신인이니까 미흡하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걸 보여줘야 되지만 신체 연기도 중요하니까 이 광대 역할이니까 뭐 학교 다닐 때부터 아크로바틱을
음. 아 그래요. 어. 어. 어.
아,
했었어요.
배웠, 네, 했었는데 네,
그게 또 도움이 됐네요.
아.
더 정말 매일같이 막 다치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거 뭐 덤블링부터 해서 신체 묘기나 아니면 이제 뭐 사물놀이 같은 거 미리 연습을 해서 갔더니 거기에 순간적으로 아이디어가 난 게 그 씬 중에 하나 왕 앞에서 광대놀이를 하다가 제가 이렇게 다리를 쫙 벌리는
음. 어, 씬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씬이 있어요.
윗입 대령이야.
제가 그 아이디어를 만들어가지고 마지막에 아 옛다 이거라도 좀 제발 대라 하고 쫙 벌렸는데 거기서 다 터지신 거예요.
어.
그래서 거기서 약간 느낌이 왔어요. 어 이거 네.
뭔가 어.
뭔가, 아,
어, 나는 뭔가 하나 한 것 같다 라는
아.
아, 뭔가 내가 각인시킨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네.
아니 그 당시에 그 이준익 감독님이 이게 다른 배우들이 죽도록 했다면 이준기는 더 죽도록 했다. 그러니까 이거 야, 그러니까 감독님이, 그러니까 이준익 감독님이 이 정도 얘기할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했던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감독님이 너무 과찬이신 것 같고
아니 왜냐면 이게 이제 캐릭터 분석을 위해서 뭐 덤블링, 뭐 아크로바틱, 사물놀이, 외줄타기 이거를 대역 없이 다 직접 하셨다고 그래요.
그 사물놀이패 안에 가가지고 거의 근데 합숙하면서 같이 배워서 특히 감독님께서 그 거의 명령을 하신 게 너는 공길 역할을 위해서는 아예 그냥 집에 갈 생각도 하지 말고 숙소 안에서 정말 그 방 밖을 나오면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원체 이렇게 좀 쾌활하고 좀 이렇게 좀 에너지틱하니까 말수도 줄이고 행동도 줄이고 아예 인격 자체가 아예 그냥 바뀐 걸로 살아야 되니까 거의 넉 달 정도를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냥 역할에 그냥. 와.
네.
그냥 넉 달을 거기 그냥 지내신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감독님께서 네 그렇게 하래요. <laughs>
아니 이게 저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전설의 석류 음료 씨에프가 아, 드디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아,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자꾸 자꾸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 미녀는
이쁘다.
저는 콘티를 봤을 때는 그 미녀들한테 쌓여 있고 뭐 이렇게 되게 좀 멋있어 보였어요.
음. 어.
나왔을 때는 정말 그냥 코미디로 나올 줄은 상상도. <laughs> 근데 왕의 남자가 성공하기 전 거의 그러니까 개봉을 앞두고 계약을 해서
어.
아, 그래요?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왕의 남자 이후에 나오니까.
네 이제 방송 때 전파를 탄 건 이후고
아, 그리고 워낙 또 이준기 씨가 노래를 또 그걸 또 기가 막히게 했어요. 예. 진짜 맛깔나게 그 노래를 살려가지고.
그 노래는 지금도 기억을 하시죠?
저는 이제 그 노래의 원래 버전을 까먹었어요. 오히려 원래는 그냥 되게 정말 플랫하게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그냥 이렇게 부르는 거였어요.
아, 원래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 녹음실에서 어 잠깐만 이거 그냥 재밌게 그냥 아무렇게나 불러보세요. 제가 거의 장난치듯이 예.
어, 약간 그렇게 나왔어요.
어, 어떻게 좀,
미녀는 성류 이렇게 약간 트로트도 아닌 것이 뭔가.
어, 예, 막. 예, 예, 예.
근데 어, 그 재밌어요. 한번 해봐요. 그래서 근데 좀 이상한데 아, 재밌는 것도 해보고 멋있는 것도 해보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요것도 해봅시다. 아, 그래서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석류를 좋아해.
아, 이것도 좋네요. 자, 킵해놓고요.
자꾸 자꾸 이뻐지.
자, 그럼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실래요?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지금 누르면 나와요.
그래서 씨에프에는 그렇게 나왔죠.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너는 석류를 좋아.
예.
당대 히트했잖아요. 사실 그 매출도 엄청 올라갔을걸요, 그
아,
네, 자부심 있어요.
당시에.
근데 자부심 있어요. 네.
이게 이 석류 음료가 최단 기간 매출 백억을 기록을 했었고 사실 소위 말해서 인기 그 음료가 아니었어요.
아, 진짜.
근데 요 광고로 진짜 석류 음료가 갑자기 시장이
아, 그럼 그 당시에 이게 몇 개월 계약이셨어요?
단발이었죠, 단발. 네, 네, 네.
단발, 삼 개월 단발 뭐 이렇게.
어, 저, 그때 육 개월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아,
연장이 따로 되진 않았어요.
연장을 계속했죠. 그래서. 아. 근데, 근데 그때 저는 그냥 콘티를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다.
예, 아예 안 그럴 수 없죠. 예, 음, 음.
그랬더니 갑자기 석류총각에 서울 상경기 막 이런 걸로. <laughs> 그 그냥 그냥 네 아무 말도 하지 말걸. 네.
아, 정말.
이준기 안 왔나?
그럴 리가요.
보기 드문 외모인데.
석류처럼 빨간 돈을 불사르다.
아니, 어쨌든 이 기세를 이어서 뭐 이제 이 당시에 이준기 씨가 했다면 유행이 돼요. 샤기컷.
그렇죠.
사실 일단 샤기컷 하면 이준기예요. 그 당시에 샤기컷은 이준기.
대명사가 이준기,
예, 이거 맞아요. 그리고 귀걸이.
귀걸이.
이거 이준기예요.
아, 이 자리를 빌어서 동시간대를 사셨던 남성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왜, 왜, 왜 사죄를 하세요?
다 그거를 그때는 따라하셔서 많은
아, 완전.
왜 사죄?
타격을 입으셨다고.
그러니까 이준기는 샤기컷, 우리는 사기컷.
사기컷.
예. 왜 분명히 보고 따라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구현이 안 됐는지 많이 무너졌어요.
무너졌, 무너졌어요.